골프는 서로 다른 성격과 실력을 가진 사람들이 모이는 스포츠이기에 서로 조화를 이루면서도 자신의 개성과 원칙을 잃지 않는 것이 좋은 골퍼의 자세입니다. 논어자로편에는 군자화이부동, 소인동이불화 라는 말이 있습니다. 즉 군자는 다른 사람과 조화를 이루되 본인의 중심을 잃지 않지만 소인은 겉으로는 같아 보이나 진정한 조화가 없다라는 뜻입니다. 프로골퍼들은 모두 개성 있는 플레이 스타일을 가지고 있습니다. 장타자가 있고 정확성으로 승부하는 골퍼도 있으며 숏게임이 뛰어난 골퍼도 있습니다. 타인의 스타일을 무리하게 따라 하기보다는 나만의 강점을 파악하고 유지하는 것이 진정한 골퍼입니다. 서로 다른 스타일을 가진 골퍼들이 함께 어울릴 때 골프는 더 매력적인 스포츠가 됩니다. 골프에서 중요한 것은 상대방과의 조화 속에서 자신의 플레이 방식을 지키는 것입니다. 동반자가 장타를 친다고 해서 무조건 세게 칠 필요는 없습니다. 자신의 리듬을 지켜야 합니다. 빠른 템포로 플레이하는 사람이 있다고 무리해서 따라할 필요는 없습니다. 내가 편안한 템포로 플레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소인은 표면적으로는 화합하는 것처럼 보여도 서로 내심 경쟁하고 시기합니다. 골프에서도 동반자의 미스를 은근히 바라거나 겉으로만 칭찬하고 뒤에서는 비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진정한 골퍼라면 거칠애가 아니라 진심으로 동반자의 좋은 플레이를 응원하고 배울 점을 찾습니다. 인생에서도 조화는 중요하지만 내 중심을 지키는 것은 더욱 중요합니다. 남들과 협력도 중요하지만 자신만의 가치관까지 타협할 필요는 없습니다. 나만의 신념과 원칙이 확고한 사람이 오히려 더 많은 존경을 받고 더 멀리 나아갑니다. 골프에서도 인생에서도 타인을 존중하면서도 나만의 중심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은 조화를 이루면서도 본인의 스타일을 유지하고 있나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며 논어 속 골프 철학 다음 편도 기대해주세요.